한 소아과 잡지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천구백구십칠 년 이후 이 세 미만의 아이들이 티비를 보는 시간이 두 배 이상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발표에 따르면 이 세 미만 아동들이 하루 스크린 시간은 구십칠 년 일 점 삼이 시간에서 이천십사 년 삼 점 공오 시간으로 늘어났습니다. 이는 티비 프로그램이나 멀티미디어의 발달도 영향이 있지만 부모들이 아이들을 돌보는 것을 돕기 위해 티비나 스크린의 도움에 많이 의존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앞서 다른 연구들에서도 많은 스크린 시간에 노출된 아이들이 비만과 수면 장애의 위험을 겪고 있는 것으로 알려진 가운데 소아과 학회는 십팔 개월 미만의 아동들에게는 스크린을 보는 시간을 피하고 이 세 사이에는 고품질의 프로그램만 공동 시청, 이 세에서 오 세 아동의 경우 하루 한 시간으로 스크린을 보는 시간을 제한하라고 권고했습니다. 이에 전문가들은 우리 모두는 스크린을 보여주는 것이 육아에 있어 쉬운 해결책이긴 하나 무엇이 아이들에게 더 유익할 수 있는 것인지 깨닫고 더 노력해야 한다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한편 스크린에 대한 대체 방법으로는 아이들과 함께 공감할 수 있는 책 읽기나 다양한 실내외 활동 등이 추천되고 있습니다.